아마, 뭐야, 방금 뭐죠?
Can afford to
바닥 왜 저래? 원콤은 힘들 거예요. 제가 이게 4인 파티라 딜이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.
afford to be A throne is the most devious trap.
체력이 한 그래도 4배니까. 오케이, 투콤 났네요.
A golden device hidden by a rotting empire knows your power.
자, 전직을 축하드립니다, 여러분. 저는 인첸을 좋은 거 띄워보겠습니다. 아! 먹어야지. 잠깐만, 이거 그거 있다. 어우, 위험할 뻔. 하필 이게 또 있네.
The Tricked Emperor unknowingly
레시피도 드시고 가시고요. 어우, 좋네.
dark pages my treasures.
저 레시피 이제 같이 먹어진다던데. Lightning Tendril 데미지. 오! <laughs> 오! <laughs> 역시 사람은 착한 일을 하고 살아야 돼. <laughs> 사람은 착한 일을 하고 살아야 됩니다, 여러분. 아, 지렸다리. <laughs> 대박. 토샷 인체. 좋았고요. 아이고, 이번 리그 잘 안 풀린다 했더만. 예. <laughs> 아이고, 예, 기분이가 좋습니다. <laughs> 클립 따야 되나? <laughs> 저는 개인 클립을 또 따놓고. 아우, 드디어 좀 풀리네요, 리그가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7핵, 7핵, 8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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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핵. 어우, 좋습니다. 기분이가 좋아요. 제 거는 롤이 좋기 때문에 9핵에 올리겠습니다. <laughs> Lightning Tendril, 예. 무시하니까, 토샷이 다가왔습니다.